안녕하세요. 감동사연TV 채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은 감동TV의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자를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서 대한민국 국민이 되고 아내가 되고 하나의 엄마 된 한국 이름 슬비입니다. 오늘 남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한국말을 잘 배워서 나름 잘한다는 자부심을 갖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한국 사람보다 더 말을 잘한다면서 칭찬도 많이 받았어요. 처음에 한국에 시집 왔을 때는 정말 모든 게 힘들었어요. 지자체에서 하는 한국어 교실에서 한국어를 배우는데 도통 무슨 말인지 처음 배우는 저에겐 너무 힘들더라고요. 선생님이 답답하더라도 차근히 배우시면 나중에는 한국 사람보다 잘 하실 거예요 란 말에 희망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한국어를 배웠습니다. 전 이제 한국 사람처럼 뜻도 이해하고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언어를 익숙하게 표현할 정도로 한국말이 능숙해졌는데요. 진짜 시간이 갈수록 전 한국어를 잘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잘했다고 많이 이뻐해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남편은 정말 자상한 분이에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항상 제 편을 들어주는 믿음직하고 듬직한 남편이죠. 그러다 몇 개월 전 토요일에 남편 친구가 브런치 카페를 시작했다고 해서 팔아줄 겸 낮에 다녀왔어요. 가게는 경기도 파주의 신도시 마을 카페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요즘 어느 동네나 카페거리 같은 곳이 많잖아요. 그런 곳이었어요. 친구 가게는 초입에 위치해 있었는데 자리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았습니다. 요즘은 코로나도 끝나서 그런 걸까 주말이라 그런지 거리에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가게에 들어가니 아무래도 새로 개업한 집이라 다른 가게들에 비해 테이블이 꽉 차 있지 않았었고 그래도 인테리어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카페 안 분위기는 아주 이쁘고 좋았어요. 저희 부부는 다른 손님을 위해 바깥이 잘 보이는 view가 좋은 곳은 비워두고 남편 친구 카페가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손님들이 별로 안 찾을 것 같은 구석 후미진 테이블에 가서 앉았어요. 사실 이곳도 인테리어가 잘 되어서 이뻤지만 밖이 보이지 않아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드는 자리였어요. 친구 부부는 몇 번 본 사이라서 저희가 들어가서 준비해온 축 대박이라 쓰여진 미니 화분을 전달하려고 카운터 가서 인사하니까 와이프분이 너무 반갑게 맞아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밖이 잘 보이고 경치 좋은 view 좋은 자리 냅두고 왜 저 안에 가서 앉았느냐 하면서 이 자리가 좋은 자리라며 얼른 옮기라고 잡아 끌었어요. 참 사람 좋은 분이에요. 가게는 기본적으로 브런치 카페인데요. 와인도 같이 팔더라고요. 유럽식 같은 느낌의 파스타, 피자, 퀘사디아, 샌드위치 같은 것도 팔고 요즘 젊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더라고요. 제 입맛에도 역시나 잘 맞았어요. 저희 부부에게는 돌진한 아이가 하나 있는데 아이를 처음 시댁에 맡기고 신랑이랑 단둘이 데이트처럼 나온 거였어요. 얼마 만에 둘이서 나오는 건지 진짜 바깥 바람만 쐬도 너무 좋더라고요.
엄청 홀가분하기도 하고 기분이 엄청 좋다가도 한편으로는 계속 아이가 너무 걱정되고 어찌됐건 저는 엄마니까 신경 쓰여서 안 되겠더라고요. 빨리 먹고 들어가야겠다 생각 중이었어요. 가뜩이나 손님 많이 받고 장사 신경 써야 하는데 지인이라고 죽치고 오래 앉아있는 거 몇십만 원어치 팔아줄 거 아니고서야 오래 안아있는 것도 피해를 주는 것 같고 아이를 시댁에 두고 왔으니 오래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 그래서 여기서 점심 맛있게 먹고 아이 보느라 고생하셨을 시댁 부모님 드시라고 포장도 하고 당연히 마트에서 사는 게 더 싸지만 가게에서 와인 2병 정도 사가려고 마음먹고 갔어요. 남편이랑 친구분은 고등학교 동창이고 아주 절친까지는 아니어도 친구들 모이면 꼭 끼어있는 멤버라고 했거든요. 이게 왜 이리 손님이 없는지 참 안타깝게도 식사 다 먹도록 저희 말고 손님이 아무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원래는 일찍 일어나려고 했는데 손님이 없다 보니 자연스럽게 좀 더 앉아 차 한 잔 더 하게 됐어요. 정말 여기까지는 서로 와줘서 고맙다고 친구분이 감사 인사를 하셨어요. 남편은 식사 너무 맛있게 했다, 자주 오겠다, 축하한다. 진짜 인테리어 분위기가 좋다, 돈 많이 벌어라 친구야 하고 답해주면서 분위기는 좋았죠. 근데 그 다음이 문제였어요. 아내분이 아이는 잘 크냐고 물어보셨고 저희 신랑이 너무 잘 커서 요즘 자기 허리가 끊어질 판이라고 아주 건장하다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남편 친구가 잉 너가 아이를 안고 다닌다고? 신랑은 당연하게 그럼 내 애를 내가 안지 누가 안아주냐 대답했어요. 그 부부는 아직 아이가 없는데 갑자기 그 친구분이 아내분한테 우린 아이 낳으면 내가 안고 다니지 않을 거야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왜요? 혹시 디스크 있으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정적이 흐르더라고요. 그제서야 저는 눈치챘죠. 남편 친구는 아기 보는 건 무조건 여자 몫이라고 생각한다는 뜻이었구나. 우리 남편이 남자 망신 혹은 남자답지 못한 행동한다고 놀리는 거구나. 제가 너무 눈치 없어 요즘 어떤 애 아빠들이 저런 마인드가 있을까 상상도 못했어서 디스크라도 있냐고 물어봤던 거예요. 딱 3초만 생각해보고 말할 걸 본의 아니게 남편 친구한테 제가 한방 먹이는 꼴이 돼버린 거죠. 화제를 돌리려고 음식이 너무 맛있고 예쁘고 너무 신선하고 좋다고 플레이팅 예쁘다고 폭풍 칭찬하는데 남편 친구분 표정이 약간 비웃는 듯하게 느껴지더니 저기 재수씨애 안아준다는 게 사람 병신 만드는 일이에요 이러는 거예요. 제가 정말 그 말 듣고 얼어붙었어요. 할 말이 없더라고요. 미안하다고 하기는 싫고 이미 그 태도에서 거기서 그럼 왜 애 안지도 않겠다는 거냐고. 주제 이어가기도 싫고 제가 당황해서 한숨 쉬니까 신랑도 같이 한숨 쉬더니 너 집에서 장남의 왜 아들인 것도 알겠고 귀하게 큰 것도 내가 십수년을 들어서 알겠는데 남이 너한테 싫은 소리 좀 했다고. 그렇게 발끈해서 앞뒤 안 가리고 화내는 거 좀 고치라며.
자영업 하면서 별의별 사람들이 다 만나는데 카페에서 요리하는 것도 아니고 제수씨가 요리하면 너가 서빙하면서 사람 상대하는데 뭔 말 나올 때마다 이럴 거냐고 남편이 한 소리 해줬어요. 남편은 친구한테 그렇게 뭐라 하고 저를 데리고 카페를 나왔어요. 미리 준비한 현금은 어쩔 줄 몰라 하면서 뒤따라 나오는 아내분에게 차값과 음식값을 드리려 하는데 이렇게 와준 것도 고마운데 미안하다고 제 남편이 가게 오픈으로 예민해서 그런 거라고 이해해달라고 그러면서 돈을 계속 안 받으려 해서 꼭 받으시라고 하면서 돈은 떠안기듯 드리고 왔어요. 집에 오는 길에 제가 내가 진짜 그분한테 실수한 거야? 하고 신랑한테 얘기하니까 신랑은 아냐, 저 새끼 친구들 모임에서 좀만 지한테 싫은 소리 하면 발끈하는 스타일이야. 난 그래도 친구라고 당신 데리고 간 건데 하면서 그냥 친구들 여럿이 가서 대충 매상 올려주고 오면 될 일인데 괜히 좋은 마음으로 축하해주러 왔다가 괜히 험한 꼴 봤다고 미안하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아기 옷이나 하나 사서 들어가자고 엄마 좋아하시는 것도 하나 사자면서 백화점에 들렀는데 신랑 친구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남편은 어디서 갑자기 훈계질이냐며 너 돈 안 받아 하고 끊어버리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할 정도로 말 실수한 건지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 신랑은 신경 쓰지 말라는데 오랜만에 한 외출을 저 때문에 망가진 것 같아 속도 상하고 제가 한국말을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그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친구분한테 실수한 건 아닌지 저 때문에 남편하고 친구분 사이가 멀어진 것 같아서 남편한테 미안해지더라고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나중에 남편 친구분은 저한테 미안했다면서 사과를 먼저 해주셨어요. 그분 말씀은 제가 한국 문화를 잘 몰랐던 터라 아마도 오해가 있었던 것 같다며 그날 일은 자기 생각이 짧았다고 그 자리에서 그렇게 얘기 안 하는 건 아니었는데 하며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전 남편한테 친구가 사과했다고 전해주면서 그 친구와 다시 사이 좋게 지내라 했습니다. 한국말에 한국 문화에 정말 잘 알고 잘한다는 자신이 있었는데 막상 이렇게 생활해보니 아직도 배울 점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아직도 저는 한국말과 문화를 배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커가면서 제가 부족한 모습을 보이지 않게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해야 하는 게 제가 해야 하는 일이겠지요. 저는 저 먼 곳 캄보디아에서 왔지만 그래도 저를 아껴주는 남편이 있어 사랑하는 아이가 있어 참 행복하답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슬비님 사연 잘 들었습니다. 한국말에 얽힌 재밌는 사연 감사합니다. 한국말은 한국인인 저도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배워도 끝이 없는 듯 합니다. 항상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감동TV 사연 채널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